뜨거워. 네? 덩덩덩 덩키 덩덩덩 어때? 이제 떠오르는 거야.
어.
이제 가라앉을래. 가라앉았지? 아, 따뜻하다. 따뜻하고 따끈따끈하고 왕장님.
응? 뭐라고?
어, 따뜻, 안기, 안기, 어때? 어, 어, 맞다. 운동. 준비 운동 해야지.
준비, 준비 운동하는 거야?
어, 어.
그렇게 해야 돼?
해야지. 심장 무기가 올 수도 있다고.
아, 신장 무리가 올 수 있어?
아니, 무기.
무기? 무기 아니고 무리 같은데?
아니, 무기야.
뭐해?
달찍찍이.
<laughs> 다리 찢기 하고 있어?
물속에서 나 달찍찍 할 수 있거든. 사진 찍어, 예뻐.
우와, 꽃 이쁘다, 서야.
어, 이 꽃이랑 저 꽃이랑.
어떤 사진, 어떤 걸로 찍을까?
이걸로 찍으면 더 예쁠걸?
찍었어.
아빠한테 보냈어? 우와, 이것도 예쁘다. 엄마. 응.
여기 보세요.
네. 뭐 구운 거야? 고기 구운가 봐. 고기 구운 건가? 예. 예. 물 먹을래. 물 먹.
어때? 맛이?
맛있어.
맛있어?
응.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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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봐. 오늘 던지자. 점! 저기. 엄마 얼른 빨리 찍어.
찍고 있어?
<laughs> 점프한다?
어?
아!
봐봐, 보여줘. 그거 먹으면 안 돼? 어, 그거 하나만 주자.
뭐야? 너 예쁜데?
보여줘. 이렇게 보여줘.
자, 어떤 게 예뻐?
음,
이거?
어, 그거. 어, 이 색깔 어때, 이거?
어?
어, 이거 이쁘다. 이거 색깔 완전 도토리인데?
어? 이거 색깔 예쁘다.
어, 그거는 여기 조금 이상해, 끝에가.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거 하자.
좋아? 다음 주 먹게 여기 두자.
알겠어.
이거 거미 먹이야, 거미 먹이.
거미 먹이? 거미가 그걸 왜 먹어?
거미 먹이야.
어? 어? 뭐라고?
고맙고라고.
어?
고맙고.
토마토 아니고 감. <laughs>
소리가 여기가 있다.
따뜻하다, 그치?
음. 음. <laughs> 이렇게?
가자.
엄마, 너 추운데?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엄마, 안 보이는데 어떻게 가?
불 켜줄걸? 하나씩 가.
무서워. 무서워. 응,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응, 저기구나. 여기야. 여기가 내 집, 우리 집이야.
들어가.
들어가군. 들어간다. 들어간다.
준비 운동 했어?
했, 어? 안 했지? 내가 해볼게. 이제 발목. 아. 응. 응?
사야, 사야, 이사?
응.
엄마 봐봐. 사야, 물어볼 게 있어. 물어볼 게 있다니까?
뭔데?
엄마랑 여행 와서 어때?
좋아.
또 오고 싶어요, 나중에?
네.
나중에 어, 또, 나중에는 어디로 가고 싶어?
내가 영국.
영국? 영국은 너무 먼데.
또 일본.
또 일본?
응. 그냥 일본. 그냥 일본 가서 갈래.
일본 좋아?
응. 그냥 일본.
일본 밥 맛있어? 어때?
밥 맛있다. 네. 엄마 한번 모자를 떠볼래? 물 없어. 아,
나무꾼이 당나귀 주인에게 물었어요. 나보다 훨씬 많이 나를 수 있을 테니까요. 다이아몬드가 툭 떨어지는 게 아니겠어요? 다이아몬드가 툭 떨어졌대. 끝. 사야, 우리 내일 드디어 집에 간다.
우와. 빨리 잘래.
어, 우리 호빵맨 박물관 갔잖아. 기억나?
이게 다 모여놓아갖고 재밌었지. 다음에 일본 가서 더 놀자. 그래. 동물 박물관 가서. 그래. 하나게. 아! 간지지 마, 간지러워.
네.
짜잔.
두꺼봐, 두꺼봐, 돼지 두꺼봐, 두꺼봐. 예이.
치즈.
치즈, 치즈, 치즈.
밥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네.
<laughs> 서 여기도 따뜻하다. 그치?
좀.
가자. 이사야!
また、日付入りのフォトパネルはよん号車デッキ。
이사 여기 봐봐.
그래. 음. 예. 점이. 나. 반지야. 반지도 넣어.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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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좋겠다.
서야,
이렇겠다.
노을 봐봐, 노을이.
어. 하늘 나는 건 처음 봐. 그런데. 응? 우와, 빨리 가자.
이모 줄 거야?
응, 여기 거야. 빨리 가자.
뒤에, 뒤에, 뒤에. 일로 와, 뒤로. 누나, 그래, 누나.
안아줄게요. 고맙습니다. 안아줄게요.
이쪽에, 아, 저기, 저기 또, 또 누나 온다.
또 누나 있다.
누나, 누나 줘. 어.
누나 자요. 두 개 받아요? 네.
어, 어, 감사합니다.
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엄마, 그 이분을 좋아한다, 그치?
어.
이분.
Gate ready for clear flight condition. Thank you.